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 되소서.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이 편입니다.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저와 여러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원들이 나서며 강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좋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에 네 노를 주리니 네 거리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분노하라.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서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다시 한번 앞뒤 옆에 인사 주시겠습니다. 한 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 어제 이어서 이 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일 편의 내용 한마디로 말하면 예, 복 있는 인생, 하나님이 인정하는 인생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말씀에 힘입어서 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아니하여라고 어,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그날, 그 소망의 날을 준비한 사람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편은 좀 분위기가 다르게 일 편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인생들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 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 시편 백오십 편의 일 편과 이 편을 소위 시편의 서론이다, 출입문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출입문에서 이렇게 보잖아요. 어, 좌, 우 어디로 가실지를 선택하잖아요. 여러분 마치 화장실 딱 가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으면 우리가 그것을 보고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묻는 거예요. 너희는 일 편의 인생을 살래? 이 편의 인생을 살래? 이게 바로 이제 삼 편 이후부터 진행되는 우리 삶의 방향이며 고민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 편과 다르게 이 편에 하나님 대적하는 그 인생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두 가지 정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 보시면 이방 나라들, 민족들, 뒤에 뭐 세상의 군왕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입장에 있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특징을 보니까 헛된 일을 뭐 한다고 그러죠? 네, 꾸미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예, 한글로는 이렇게 번역이 다르게 되어 있지만 어제 일 편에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들의 그 중심의 예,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묵상과 오늘 본문의 이 꾸민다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번역은 다르게 했지만 실질적으로 언어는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게 뭘까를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라고요? 어떻게 하면 자신들의 일을 이룰까? 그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곧 망할 수밖에 없는 허망한 것들에 대한 고민이 많다라는 것이죠. 신약으로 넘어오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징은 뭡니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마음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무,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그게 불필요하다는 게 아닙니다. 그게 필요하지만 거기에 마음 두지 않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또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마륙 삼 장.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라. 이 구하라는 말의 마음, 그 특징, 어, 단어의 특징, 그 내면의 의미는 뭐냐면 그곳에 마음을 깊이 두어라. 늘 숙고해라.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 없어, 살아갈 수밖에 없어 직장을 갖고 있고 일터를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다른 게 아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 부름받아 가나안이라는 곳에 살게 되어서 그곳에서 정착했던 이방 민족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어야 했듯 우리 각자의 가나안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거기서 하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 이게 우리 삶인 것이죠. 그런데 바로 문제는 그곳에서 우리의 고민이 뭐냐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어찌하여라는 말씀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만히 이 말씀을 좀 보면서 떠올랐던 장면이 캠퍼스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막 그 뜨거울 때 <laughs> 심상현 목사님 요즘 마음이 뜨거우시래요. <laughs> 심장이 벌렁벌렁 하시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한데, 예, 벌렁벌렁하면 너무, 예, 그게 잘 다스리셔야 됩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았어요. 그 말씀하시는 게. 어쨌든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이 학년 때 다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고 뭔가 말씀으로 세상을 보니까 이 젊은 것들이 그냥 보이는 게 아니에요. 죄송해요. 걸어다니는 시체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전남, 어, 전남대학교 나왔는데 거기에 보면 조그마한 호수가 있어요. 거기 앉아서 이제 전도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앉아있는데 너무 안타까우고 눈물이 흘려지는 거예요. 저들이 무엇을 위해 저렇게 분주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찌하여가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어찌하여가 뭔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통장에 돈이 안 쌓이는가? 어찌하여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쭈글쭈글 거리는가? 어찌하여 나는 왜 이럴 수밖에 없는가가 아니라 나를 두고 고민하고 내 인생의 걱정거리만 두고 고민하고 경영하는 인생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 내 인생에 무엇을 원하실까? 왜 나는 이런 일을 당하고 또 이런 일을 만날 수밖에 없는가? 그 형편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룬 것. 그래서 여러분, 어제 우리가 일 편에서 봤던 것처럼 형통은 뭐였습니까? 잘 풀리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필요한 열매를 맺히는 것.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자라가게 하는 것. 잘 될 때 그것이 나눔과 축복으로 흘러가게 되는 여유와 넉넉함이 있는 것. 이게 바로 형통인 것이죠. 두 번째 특징을 보니까 이들이 갖고 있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보하며 대적하며. 하나님을 향한 대적하는 마음을 갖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대적하는 마음의 불편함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가 그들 같이 읽을게요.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무엇으로 여기고 있냐면 결박으로 여깁니다. 결박이 뭐죠? 속박이 뭐죠? 벗어나야 될 것들. 어떻게든 하나님부터 벗어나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 것이죠. 어, 제가 영국에 가보진 않았는데 영국의 무신론자들이 예, 돈을 모아가지고 광고를 냈어요. 그 문구가 무엇이냐면 이렇게 번역됩니다. 어, 여러분 이제 자유롭게 사십시오. 아마도 하나님은 계실 것입니다. 어, 어디 계신지 모르는 신을 너무 그렇게 의식하지 마시고 여러분 인생을 즐기십시오. 이런 광고칸이 붙어있는 걸 봤습니다. 사람들은 본연, 본연의 그 중심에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하죠. 그거를 지키고 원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인생들 마음속엔 그러기에 하나님이 찾아오는 손길을 뭘로 여깁니까? 결박과 속박으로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뭐예요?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참 여러분 아이를 키워보시면 그런 게 있잖아요. 애들이 막 아장아장 이렇게 막 기어다닐 때는 엄마한테 찾아오는데요. 조금만 걸을 줄 알면 뭐하죠? 손을 네, 뭐 저희 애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손을 뭐 합니까? 뿌리십니다. 왜죠? 아, 나 걸을 줄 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신자들은 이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조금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 우리도 하나님 대적한 자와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찾아와 주시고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는 게 불편하지 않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이끄심과 또 우리를 붙들어 주심이 감사가 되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불편하고 그것이 마치 내 불행을 위한 내 행복을 가로막는 것 같은 것이 여기고 있는 것은 우리 마음 중심에 지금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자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자유는 뭘까요? 속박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이들의 모습에서 진짜 자유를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자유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성경에 볼 때 인간이 누구인가를 관점에서 진짜 자유는 자기에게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기쁘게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무엇이냐면 그래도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자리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나만을 위해 고민하고 내 중심적으로 살다가 그 호흡 끝에, 코끝에 있는 호흡 거두어지시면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인데, 그래도 이때쯤 불러내셔서 남은 생애 속에 영원한 것을 남길 수 있는 생각과 뜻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 안에 우리를 묶어주셨다는 것. 진짜 속박은 무엇입니까? 부와 명예와 권세에 매여 그것을 내려놓지 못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참된 자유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가 기쁘고 누군가를 위해 섬기는 것이 감사가 되고 내가 그렇게 많은 것을 갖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그것을 흘러보낼 수 있는 넉넉함과 여유로움을 갖고 있는 것이 행복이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특징들을 쭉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인류의 역사 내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 삼 절 말씀을 어디서 인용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행전 사 장에 보게 되면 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 최근에 당원공족에서 들었던 설교의 말씀인데요. 죄송하지만 제가 한번 펼쳐서 읽어볼게요. 보실 수 있는 분은 한번 보십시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요 시편이 요렇게, 요렇게 인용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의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관원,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이십칠 절입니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사도, 어, 당시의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핍박하는 그 당시 헤롯, 빌라도, 종교 지도자를 보면서 어떤 말씀이 떠올렸다고요? 시편 이 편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거스르고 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심각하게 다시 한번 와닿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 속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사도들이 시편 이 편의 이전에 다윗의 입을 통해 하신 말씀을 끌어와서 그들의 시대를 해석했듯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서 이 시대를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잘해줘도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한 것을 요구할 때 세상은 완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까지만 가까워집니까? 그 사람이 손해보지 않는 범위 안에서만 우리와 가까워지는 거죠. 그 선에서 우리는 결국 이 영혼이 하나님께 속했구나, 그렇지 않은 걸 볼 수 있는, 가늠할 수 있는 하나의 상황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하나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군왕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흐름을 따라 헤롯과 종교 지도자 예수를 못 박았듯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은 시대 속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자가를 못 박힌 예수를 구원받은 우리가 못 박히지 않으려고 아둥바둥 되는 것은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것입니다. 뺨을 때리면 때로는 맞아야 되고, 때로는 어, 억울한 일을 뒤집어 씌우면 때로는 당해야 되고, 때로는 묵묵히 그 상황들을 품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이실 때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비유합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더라. 잠잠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우리의 구원의 역사에 순종을 이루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억울함을 푸는 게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두실 때에 이루실 구원의 또 다른 이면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럼 우리 어떻게 이 시대 속에 살아가야 될까요? 두 가지로 오늘 묵상되었고 이거 간단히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좀 여유를 가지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 대적하는 세상, 비웃고 조롱하는 세상을 향해 웃으십니다. 우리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이 편으로 돌아오셔서 사 절입니다. 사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웃음이 어떻게 와닿으십니까? 조롱하는 세상을 향하는 이 하나님의 웃음. 여러분, 언제 우리가 조금 웃어지죠? 네, 여유로울 때. 죄송해요. 새벽부터 이런 표현을 써서. 고만고만한 것들이 <laughs> 내 앞에서 깔짝깔짝 대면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저거 귀엽다. 이 모습 보면은 창세기 십일 장에 언뜻 생각납니다. 어떤 말씀이죠? 바벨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겠다고 아둥바둥대고 있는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성경 표현이 참 재밌어요. 이걸 소위 풍자라 그러죠. 하늘에서 내려와서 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어마어마하다라고 쏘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내려오셔야만 볼 수 있는 정도 위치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웃으심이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그분은 왜 웃으실 수 있죠? 하늘에 계신 분이니까. 성경에서 하늘에 계신 분으로 하나님을 표현할 때는 물리적인 공간으로 저 멀리 계신 분이라는 게 아니라 모든 우주 만물을 주장하시는 분. 여러분, 왜 우리가 여전히 고난 중에도 웃을 수 있죠? 왜 우리가 조금 더 여유로울 수 있죠? 우리 인생을 부르신 하나님이 전능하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 이름이 조롱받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 너무 하나님을 변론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때로는 우리 하나님이 너무 무력해 보일 때가 있죠. 아, 저렇게 악인들을 가만히 두시는가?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고통과 아픔을 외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그런 분 아니라고 우리가 뭔가 하나님을 변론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그렇게 아둥바둥 되지 마십시오. 다만 이러십시오. 언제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고백만을 지키십시오.
우리 하나님을 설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여러분의 진흙 같은 인생 속에서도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너 왜 그렇게 살아? 하나님 선하시거든. 그걸로 충분합니다. 근데 우리 너무 하나님을 많이 설명하려고 하실 때가 있어요. 야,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야. 제가 신학을 배우면서 느꼈던 건데요. 결국 변증은 필요하나 우리 이 변증은 하나님을 믿게 하는 데까지 가지 않더라고요. 아무리 잘 설명해도 믿는 사람 잘 안 믿잖아요. 그런데 별 설명은 안 했지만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삶 속에 그 행복감과 미소와 아, 도저히 어떻게 그런 상황 속에 살 수 있어? 라는 그 상황 속에서 견딤의 모습들은 결국 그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웃으시는 하나님의 미소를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인상 쓸 수밖에 없는 이 시대를 보면서 웃으십니다. 그 웃으심의 의미는 뭐죠? 하나님이 모든 걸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주권 놓지 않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 증거가 뭡니까? 왕을 세우십니다. 우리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아멘. 이후에 이어진 말씀은 시간이 없어서 얘기를 못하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왕을 세웠다는 것은 다윗으로 그 당시에는 실현되어지고 이 다윗의 세우심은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 궁극적으로 메시아신 예수님의 오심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뭘 시사하냐면 하나님이 여전히 조롱한 이 시대를 놓지 않으셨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마음을 둘 수 없으면 그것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뭐 노력도 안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심의 그 이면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여전히 자신이 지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향해 조롱한 이 시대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번째 자세는 뭐냐면 여전히 놓지 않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그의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왕에게 입맞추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성, 이 편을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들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실 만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편은 뭐라고 마치고 있습니까? 무서운 경고로만 마치지 않고 있습니다. 니들 그래봐라, 너희들 심판당한다, 지옥 간다라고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악인들에게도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금 주님께 피해라. 그러면 살 수 있다. 여전히 고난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세상 관료들에게, 그들로 상징되어진 죄인들에게 시편 일 편의 삶으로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기회를 주신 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으셔서 우리 마음이 좀 더 넓어져 누군가를 좀 더 품어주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쓰임받을 수 있는 오늘 하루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여전히 십자가를, 십자가 예수를 못 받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삽니다. 그런 힘겨운 것이죠. 그런 힘겨운 것이죠. 왜냐하면 그 십자가로 생명 얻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 속에서 우리 두 가지 기억하십시오. 여유와 여전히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길. 예, 우물, 음률을 입으로 여로 붙였습니다. 여, 여. 여유와 여전히 죄인들을 향해 손길을 대시는 이 하나님의 일하심. 이게 오늘 우리의 삶에 이어지시는 한날 되시고 이를 위해 기도하며 힘을 공급받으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입니다. 이백구십구 장 찬양하시면서 오늘 말씀하시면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 힘입어서 내가 하나님 되시는 시대 속에 살겠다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백구십구 장 찬양입니다. 이게 반주가 죄송하지만 간주가 있는 거 양해 구합니다. 그래서 시편에도 여러분 셀라가 있잖아요. 셀라. 이 셀라가 뭐냐면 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쉬세요. <laughs> 조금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여유롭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좀 어색하긴 한데 지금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반주만 아니라 사람 목소리까지 들어본 걸 유튜브로 들어보니까 저희 교회가 한 오륙십 년 되는 사이즈 같아요. 그래서 아, 효과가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이거 나가면 안 되겠다. <laughs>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하나님 큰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 영에 채우사 새 힘 주소서.
이 시간에 우리 찬양하시 어, 어, 가사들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이 편 말씀처럼 하나님 대적하신 시대에 이 시간 살고 있는데 그런 시대를 향해 여전히 웃으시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의 에, 전능하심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다 하십니다. 여전히 에, 그 통치와 주권을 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으셨다 말씀하시고 그런 세상을 향해 여전히 편, 손을 펴시면서 예, 초청하고 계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 사랑받는 백성답게 오늘도 당당하고 여유롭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한날 되게 하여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주안의 교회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로서 먼저 두 번째 이 새벽 예배가 드려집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이 조그마한 공간이지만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를 더 충만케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안의 성도들 모든 한 분 한 분 가정과 삶과 일터 위에 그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브이아이피들, 또 섬겨야 할 사람들, 또 내가 감당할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 시간 돌아와야 될 가족들, 또 우리가 함께 섬겨야 할 브이아이피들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해서 축복하면 기도하면 좋겠고요. 특별히 여러분 내일부터 또 수요기도회와 또 다가오는 십이월 우리 첫 주일 예배가 드려집니다. 어, 정말로 그 주일 예배에 우리 연합 예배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깊이 경험하고 정말로 예배의 기쁨을 회복했으면 좋겠고, 특별히 여러분 주안의 교회 공동체가 여러 조직면에서나 사역의 어떤 모습에 있어서 하나씩 잘 갖춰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모아주시고 지혜를 주시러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부터 정식적으로 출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이제 오후까지 정한 시간에 정한 장소에서 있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깝게 카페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준비하고 또 사람도 만나고 사역도 고민할 텐데 어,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 더 규모 있고 하나님 보시는 시선을 두고 어, 신실하게 사역을 감당하는 사역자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얼굴 떠올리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평안 중에 각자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주의 긍휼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대적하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주님 하나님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은 이 시대 속에 살아갑니다.
예수 아버지
우리가 여유롭게 웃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한 여전히 이 세상을 향해 손을 펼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의 말씀 위에서 살아오게 하여 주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주 안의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아버지 은혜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마음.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